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어, 댓글들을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이 많은 차를 어, 나오게 할 수 있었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요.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설치하신 쓰리디 운전교실에서는 차를 한 대만 움직일 수 있고 운전할 수가 있는데요. 저도 마찬가지로 어, 쓰리디 운전교실 앱에서는 한 대밖에 움직이지 못합니다. 근데 제가 어떻게 여러 대를 만들었냐면, 이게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쓰리디 운전교실을 만드는 그 게임 만드는 프로그램이라고 유니티 쓰리디라는 게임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피씨에다가 설치해서 이제 게임도 만들고 뭐 이거 작업을 하는 건데, 여기서 녹화를 한 거예요. 쓰리디 운전교실에서 녹화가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어, 이거는 지금 제작자만 <laughs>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그 작업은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맨 위에 있는 화면, 이거 고래 여기 있고 자동차들이 이렇게 쭉 서 있는 요 장면이 있고요. 지금 밑에는 여기 고래가 두 마리가 있죠. 여러분이 보신 화면은 요 위에 화면이고 요 밑에는 제가 작업한 화면인데, 요 고래는 이제 다이빙용으로 만, 만드는 거예요. 다이빙. 자동차들 이 위에 카메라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제가 요 카메라를 밑에 화면에서 잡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카메라도 이렇게 움직이고 카메라 각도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요렇게 요렇게 작업을 할 때 요런 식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요렇게 카메라도 들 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처음에 이제 출동할 때 자동차들이 막 한 줄로 서서 출동하는 장면 있잖아요. 거기는 또 다른 데서 찍었어요. 제가 가볼게요. 아, 바다 멋있다. 바다가 참 멋있네요. 예. 예. 자, 바다 구경 그만하고. 자, 출동할, 출동했던 차들 어디 있지? 어디 갔지? 아직도 가고 있어. <laughs> 제, 얘네는 제가 영상 찍으려고 가도록 만들어 놨는데 아직도 가고 있었네요. 이 영상 여기 녹화할 때는, 자동차들 출동하는 거 녹화할 때는 이제 여기서 이제 얘네들 찍고, 바닷가에서 찍을 때는 이제 바닷가에 모아놓은 애들 영상 찍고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얘는 아직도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코딩, 코드를 얘네는 앞으로만 가게 해놨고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제 마우스가 있는데 요 코딩을 실행을 시키면은 가고 끄면은 안 가요. 요 꺼볼게요. 끄면 안 가죠. 예, 자동차들한테 얘가 제가 여기 코딩을 넣어놨습니다. 요걸 다시 코딩을 키면은 달리고 쓰고. 자, 얘를 얘가 지금 이십으로 돼 있는데 요, 얘네들을 사십, 사십으로 해놓으면 더 빨라져요. 잠깐 마이너스로 해볼까? 마이너스 사십 뒤로 간다. <laughs> 코딩할 때 여기, 어, 숫자를 십, 이십, 삼십 이렇게 올리면은 차 속도가 빨라지고요. 요걸 마이너스를 붙이면은 이제 후진으로 가게, 후진으로 갑니다. 후진. 자, 마이너스 사십 후진. 자, 이거는 출동한 다음에 고래들을 다 살려주고 이제 후진으로 <laughs> 다시 돌아가는 거. 자, 여기서 이제 요거를 다시 육십, 육십으로 바뀌면 오, 기차보다 약간 느린데요. 자, 칠십, 아, 팔십, 팔십 하면은 기차보다 빠를 거예요. 와, 이 정도 속도는 달려줘야지. 자, 이제 맵을 떠났습니다. 마이너스 백, 잠깐만, 마이너스 백, 후진으로 마이너스 백, 엄청난 속도죠. 기차 지나가고, 자, 얘네들은 이제, 얘네들은 이제 한 대 한 대 제가 뽑아낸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서 얘는 요, 잠깐만. 자, 너네 이제 저기 해양공원에 가서 얘기할까? 아닌가? 잠시만요. All car group 이쪽으로 가서, 자, 얘는 이제 한 대 한 대 제가 뽑아낸 거고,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자리, 자리들을 바꿔놓은 거예요. 너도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좀 나눠서 가볼게요. Body. 자, 부가티 어디 갔지? 부가티, 어, 여기 있네. 자, 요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좀 더 버스, 요렇게 해놓으면 이제 좀 더 두 차, 두 차로를 이용해서 아마 출동을 할 거예요. 해볼게요. 얘네에서 스크립트를 켜고, 자, 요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이제 얘들이 서로 다른 차로에서 출동을 하게 돼 있죠. 잘 가라. 아, 요렇게 가운데는 여기 이제 파란 길이 없는 거는요, 여러분이 운전하실 때는 길이 생겨요. 이게 길들이, 길들을 다 해놓으면은 렉이 걸려서 길들을 다 꺼놨어요. 여러분들이 갈 때만 켜지도록, 어, 이렇게 다, 예, 최적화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놨고요. 어, 요거 풍력 발전기, 얘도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게 제가 스크립트 코딩을 짜놓은 거고요. 코딩을 보자. 얘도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볼까요? 잠깐만, 이게 이렇게 곱하기 <laughs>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와, 빨리 온다. <laughs> 이렇게 코딩해서 바꿔주면은 속도도 조절할 수 있어요. 저도 이게 게임 만드는 거 초보자라서 잘 못하고요. 지금 계속 배워가고 있는 중이에요. 너무 빨리 돈다. 이거 날라가겠다. 와. 여러분 어떻게 좀 궁금증이 해소되셨나요? 저게
아빠 말돈이 날아갈 것 같아.
<laughs> 말들이 날아갈 것 같아.
말돈이.
아, 말순이. 여기 자동차들도 제가 어떻게 옮겨는 이동시키는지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움직여 가지고 우리 네, 고래를 돌려드렸고요.
사랑.
네, 요런 식으로 했습니다, 여러분. 어, 다르게 뭐, 뭐 복잡하진 않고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했고 영상을 만들었었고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좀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요 고래, 고래는 이제 바다로 돌아가 버렸는데 고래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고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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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배, 너는 어디서 왔니? 고래도 이렇게 움직여 볼 수 있고, 돌아라.
내가 한번 해볼래.
자, 여러분 여기까지,
내가 한번 해볼래, 고래로.
여기까지 여러분, 어, 제가 알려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래. 고래.
여기를 눌러야, 여기 누르, 이렇게 눌러봐. 누르고, 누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